컷. 안녕하세요.
볼트 전실장
메이커 임실장입니다. 오, 눈부셔. 오늘 저희가 천안 공구의 메카 두일공구 앞에서 오늘 공구를 좀 보려고 잠깐 방문했는데, 아무래도 잠깐 방문해서 한 돈 100만원어치 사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오늘 공구 저희가 뭐뭐 사는지 좀 말씀드리고 한 돈 100만원어치 사고 그거에 대한 공구에 대한 리뷰 영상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 들어갈까요?
오케이.
고고고! 오늘 두일공구 천안 두일공구에서 툴을 구매하고 왔습니다. 공구에 대해서 한 이 정도 공구 한 60만원 돈 가량 한다. 오늘의 중점은 툴에 대해서 사용 용도보다는 전체적으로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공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필요 없는 거 하나도 안 사고 정말 필요한 것만 샀으니 보시고 저희가 금액 간단하게 금액 정도 알려드리면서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부터 오늘 산 툴 되겠고 한 이 정도가 5, 60만원. 저희가 좀 겸손하게 샀는데 보니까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스트리퍼 같은 경우는 인터넷 주문이 조금 싼 경우도 있어서 몇 가지 제외하고 저희가 택배 받으면 그거는 따로 툴에 대해서 그 사용 목적과 툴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겠으며, 요 오늘 전체적으로 산 금액, 예, 이거 개별적으로 사도 문제는 오프라인 매장을 선호했던 이유는 이렇게 뭉탱이로 같이 한 번에 사면 좋은데, 저희가 원하는 제품들을 하나하나 뭉탱이로 사면 좋지만 이게 나누어서 사려면 택배비가 많이 든다는 거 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저희가 직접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보고 눈으로 보고 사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또 저희가 한번 잡아보고 손에 맞는지 안 맞는지 현장에 가면 한 번씩 잡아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은 간단하게 간략하게 툴에 대한 금액, 그리고 우리가 어떤 공구를 초이스를 했는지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위부터 가겠습니다. 가위 두 개, 다목적 가위. 저희가 화신 제품, 요거는 왜 화신 거를 자주 쓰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화신 거 많이 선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4,000원, 4,000원, 8,000원. 자, 그리고 칼이 좀 비싸더라고요. 칼은 평상시 다이소나 편의점 가면 2,000원 정도 구매하는데 저희는 약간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는 칼을 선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거 한 5,000원 이상 준 것 같습니다. 5,000원 이상. 그리고 드라이버 요거 이렇게 절연이 잘 되는 저희가 평상시 많이 쓰는 드라이버 4, 5,000원 가량 준 것 같고, 또 기본적으로 펀치, 자, 펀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동 센터 펀치 편한 손 거 요거 한 8, 9천원. 요거보다 크다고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뭐 곱빼기가 비싸지 않고 이렇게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하는 펀치 요거 8, 9천원 정도 준 것 같고, 저희가 말씀드린 거 부가세 포함이라는 거 생각을 하시고, 육각렌치 8, 9천원. 예, 좀 저희가 육각렌치도 좋고 고가의 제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육각렌치는 크게 그렇게 정말 좋은 제품은 필요 없다라는 거 생각을 하시고, 육각렌치 옆에 별렌치도 8, 9천원, 만원 안쪽이면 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거 스트리퍼, 요것도 스트리퍼의 종류입니다. 네, 스트리퍼 2만원 안짝으로 주고 산 것 같고, 롱 노즈 3,000원, 롱 노즈 3,000원. 그리고 이렇게 케이블 커터, 예, 케이블 굵은 스퀘어 자를 때 이런 거 가위 몇 번 사용 안 하면 날이 다 나가거든요. 저희가 날이 다 나가서 이렇게 이런 커터, 케이블 커터 하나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정말 좁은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툴, 예, 요거 같은 경우 요 드라이버 양면 십자와 이렇게 떼서 딸깍 해가지고 반대로 일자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요거 4, 5천원 정도 주고 산 것 같고, 또 보시면 드라이버 하나 십자 좀 얇은 형 하나 더 샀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단자 대형 좀 조그만 거, 얇고 예리한 거 조일 수 있고 풀을 수 있는 십자 좀 긴 타입, 예, 덕트 사이사이에 어디든 누빌 수 있는 긴 타입 하나 샀고, 센서 드라이버, 저희 센서 많이 만드죠? 시계 드라이버라고도 하는데 센서 드라이버를 조였다 풀었다, 요것도 일자와 십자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센서 드라이버, 요거 굉장히 많이 선호합니다. 요거 4, 5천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4, 5천원. 줄장 좀 내용 있는 디월트 거 해서 요거 한 4, 5천원 주고 산 것 같습니다. 자, 3m짜리 길이는 크게 저희 쪽에서 긴 것도 있으면 좋지만 휴대용이 불편하고 또 한 3m 정도 되면 또 적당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5,000원. 그리고 저희 토치가 오늘은 이렇게 휴대하기 편한 토치를 하나 샀는데 이거 7,000원 주고 샀는데, 보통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토치는 요거보다 조금 큰, 그리고 휴대하기 편하고 오래 써도 상관이 없는, 그리고 저희 보셨죠? 요거는 개별적으로 2109인가요? 오늘 갔던 천안점 2109점 가서 요 자화기는 요 제품이 이젠 제품이 없기 때문에 요건 전에 샀던 공구 가게를 들려서 별도로 구매해서 하나 샀다는 거. 요거 5,000원, 4,000원 몇백 원, 5,000원. 그리고 보시면 랜 RJ45 찝을 수 있는 랜 2만원 중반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거 하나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하시고, 그렇죠. 지금 여기 나머지 부분들 요렇게 있는 거 정말 많이 와 공구가 이렇게 필요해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마도 사용하시다 보면 개별 개별 사용하시다 보면 없을 때 굉장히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가시고, 툴에 대해서 자 여기서부터는 좀 단가가 조금 더 세고 조금 비싸고 또 자주 사용할 수 있는 저희 전동 드라이버 지금 디월트 아까 전에 열어보셨죠? 17만원, 17만 1000 몇백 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요렇게 거기에 끼워서 사용하는 팁 비트 되겠습니다. 요 비트 굉장히 중요한데 요 8, 9천원 주고 산 것 같아요. 두일공구에 요 타입, 요런 타입밖에 없어서 요거 하나 구매해 봤는데, 요거보다 저희가 선호하는 건 개인마다 취향이 좀 틀릴 수 있으나 가격이 중요한 것보다는 좀 얇고 일단 있는 김에 샀습니다. 비트 8, 9천원 요것도 써보시고 저것도 써보시고 손에 익으시는 거 쓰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 요거 별도로 좀 길게 설명드렸죠. 중요한 툴이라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육각렌치 비트용 저 드릴, 충전 드릴 DC 드라이버에 사용할 수 있는 비트 되겠습니다. 요 육각형이고요. 요거 접지 busbar, 접지 그런데 작업 많이 하니 요거 8, 9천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요것 또한 요만큼에 8, 9천원. 예, 가격은 나쁘지 않다. 근데 요거 자주 잊어버리니까 요거 주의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보시면 8, 9천원에 구매했습니다. 예, 2.0부터 6.0까지, 그리고 십자와 일자 양면 다 사용할 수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요거 굉장히 있으면 편합니다. 요 툴 굉장히 편하다는 거. 그리고 저희가 수동 스트리퍼. 자, 수동 스트리퍼 저희가 얇은 연선 AWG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예, 0호부터 2.0 스퀘어까지 AWG 2.0mm죠. 2 스퀘어까지 사용할 수 있는 수동 스트리퍼 2만원 정도 하고 있는 거, 요런 거 하나는 꼭 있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희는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K바 여러 번 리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일본 제품이라는 거 아쉽지만 일본 제품이라는 거, 그렇지만 또 별다른 대체용이 없다라는 거, 2만 초반대 요 정도 가성비가 나오기 힘들다는 거 2만 초반대고요. 저 제품명 요거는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PL726A 150mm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K바 제품입니다. 2만 초반대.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압착기. 자, 1.25부터 5.5 스퀘어까지 쓸 수 있는 3개의 터미널을 섭렵할 수 있는 툴 압착기. 자, 로보스타라고 되어 있네요. 스타. 예, 로보스타 제품 압착기 4만원 중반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스텝 비트, 이거 구태여서 사실 필요는 없는데 스텝 비트가 생각보다 금액이 좀 비쌉니다. 요거 4만원 중반대 주고 산 것 같은데, 예, 스텝 비트 저희 요거는 저희가 꼭 하나 필요할 것 같아서, 예, 요런 타입 스텝 비트가 있다, 요런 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희 아마 영상 보시다 보면 이렇게 커버까지 있는 스텝 비트 하나 샀고 44,000원. 그리고 멀티용 탈피기입니다. 멀티용 스트리퍼인데 요거 요즘에 굉장히 핫하고 저희가 써본 결과 굉장히 유용하고 좀 약간 사기템 같은 느낌이 있는데, 손에만 몇 번 연습하시고 손에 잘 익히신다면 이거만한 공구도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케이블 탈피 저희가 가위로 케이블 탈피 영상, 칼로 케이블 탈피 영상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4스퀘어까지 0.4mm, 여기가 단선, 연선 4스퀘어까지 가능하고, 멀티 케이블 같은 경우는 요 뒤쪽으로 까는 게 있는데 요거 4만원 초반대 요런 제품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하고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왜 샀는지는 저희가 다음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만 500원 맞네.
따다다단 딴.